계속 외쳐주고. 누구랑 2대1 게임. <coughs> Up! 가! 창윤이 왜 멈춰? 가! 가! 가보더가! 경현 1대1. 그렇지. 경현아, 너 멀리 던질 수 있어? 준아 던지는 척하면서 창윤이 던져. 창윤이나 시우한테 던져. 창윤이한테 던지는 게 좋겠다. 아니, 시우 봐봐라. 시우 뭐. 그렇지. 카운터! 그렇지. 카운터야. 공격! 도전적으로 해. 1대1 1대1 준아 1대1 1대1 해. 해버려. 그렇지. 또. 시우가 이제 침착하게 하는 거야. 나이스 패스. 와. 야, 이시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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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어. 이시우 준비. 가. 가. 카운터! 카운터! 시우 어떻게 받아줄 거야, 이시우? 카운터! 경현이 막 나가면 안 돼. 경현이. 그렇지. 그렇지. 경현이 잘했다. 또. 경현이 호윤이 자리. 이경현 호윤이 자리. 그렇죠. 카운터야, 경현이. 안 되면 1대1 해야 돼. 창윤아, 처음에 경현이가 안 됐잖아. 처음에 너무 좋았어. 카운터 치려는 거. 오프사이드 있잖아. 그러면 킥 나오잖아. 다운 준비해야지, 호윤이. 시우야, 이거 2대1 게임해. 창윤이랑 시우 어떻게 할 거야? 그렇지. 1대1 해라. 시우 들어가. 피니시 피니시 피니시. 넘어져라 그냥. 아, 우리 준하는. 호윤이 내려와. 그렇지. 진유리 밖에다. 그렇지, 진유리. 아, 우리 준하만 좀 저거 하면은 1등인데. 준하야, 이런 거 재밌는 건데, 그지? 아, 해. 아니, 열심히 즐겨. 김리호, 아, 넘어지든가. PK잖아. 시우 1대1 해. 반대 봐야 돼, 김리호. 잘 때렸어. 괜찮아, 괜찮아.
자, 2대1 게임 하라 했어, 시윤이. 공 보면서 우리 어떻게 돌파할 거야? 자, 2대1 게임 만들어줘야지. 오우. 요. 야, 준아 뭐 탱크야, 탱크.
야, 우리 옷 잡아당겨.
어떻게 받을 거야, 시우야? 리오 어떻게 받을 거야? 한 번에. 아, 잘 줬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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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자세. 윤시우 내려가. 나이스. 그렇지. 또, 또. 네. 이거 줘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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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도현이 스피드. 창윤. 윤시우. 도윤아. 윤시우, 윤시우. 윤시우 줘. 자, 리오랑 2대1 게임. 윤시우. 리오한테 갔으면 리오 주는 척하면서 네가 드리블 돌파하면 되잖아. 창윤이 앞에 계속 빠져나가. 창윤이 1대1해. 창윤아. Up! 카운터! 시우! 네가 해야 돼. 스피드! 그렇지. 오. 야, 윤시우 슈팅! 이시우 슈팅! 창윤아, 맞고 나온 거 쇄도해서 골 넣어야 되는 거야. 지금 자, 딱 준비해. 준아도 준비해. 호윤이 뒤에 체크해놓고. 윤시우 가운데로 더 와. 뭐야? 슈팅 준 거야? 시우야, 시우야. 슈팅을 하라 했더니 킥을 해주네.
시우랑 창윤이가 도와줘야 돼. 그렇죠. 네가 해도 돼. 잘 주면 돼 이제. 와. Good. 올라야 돼. 자, 침착. 준하야 앞에 보고 1대1 해. 창윤이랑 네가 1대1 해. 창윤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뒤로 하지 말기 창윤이. 경현이 골대 쪽. 진율이 각. 그렇지. 창윤아, 이렇게 뒤로 잡혔을 때는 억지 빨리 앞을 내가 가서 여기서 1대1에서 해야 되는데 뒤로 갈 거면 앞에 보인 선수 주고서 다시 받아. 바로 앞에 준아 1대1 해 준아야. 창윤이 고패스. 와. 톱! 해야 돼! 스피드! 아, 맞지. 이시우! 야. 그렇지. 아, 너무 좋았어. 창현이 빠져나가. 와, 너무 좋고 경현이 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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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창윤아, 창윤아, 박창윤 상대 따라오는 거 막으면서 하든가 빨리 푹 해서 붙었어야지. 리오랑 윤시우 자리 바뀌었어. 카운터! 그렇지. 카운터! 리오야 빨리 나가면서! Good! 시우 온다. 이거 시우 있다. 시우 있다. 어이, 잘 때렸는데.
2대1 게임. 박창윤 너 업사이야. 너 뭐해 니네 둘 다. 창윤이, 아니 수비 라인 안 보고 혼자 막 이러고 있어. 창윤아, 계속 공이랑 상대 라인 봐야지. 지금은 수비고. 박창윤 수비 수비. 경현이 좁혀. 이경현 좁혀 있어. 창윤이 업사이 걸리지 마. 박창윤 업사이 걸리지 마. 너 봐봐, 너 혼자 나가 있잖아. 창윤아 뒤로 와. 박창윤 뒤로 오라고. 피니시 해봐. 야, 너 혼자 나가 있잖아. 상대가 저기 있으면 일로 내려와서 라인을 보고 있으라니까. 창윤이 바로! 저거 창윤아, 저거 박창윤! 저 뒤에 그 친구. 보인아, 뒤로 때릴 수 있으니까 뒤로 뛸 준비해야 되고. 김리호 저 잡어. 솔로! 시우 빨리 나가라. 이시우 너 어떻게 할 거야? 침투야 뭐야 이시우. 지금도 라인 봐. 박창윤 업사이 라인 봐. 그래. 누나 나와. 야, 준우야. 왼쪽이 공격해 빨리. 빨리. 아, 들어가라고 야. 누나 물 마시고 드리고. 골 넣어야 된다 경현이. 오! 오. 오. 창윤이 지금도 업사이드야. 야, 리오야. 시우처럼 저렇게 피니쉬를 해줘. 크로스든 슈팅이든. 카운터! 카운터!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해. 폰이랑 하지 말고 사람이랑 해. 해. 슈팅을 해야지. 아니 이건 뭐, 야, 박창윤 센터포드가 앞에 봤는데 슈팅을 안 하고 옆에 주고 있어? 창윤, 넌 장점이 저돌성이야. 바로 은우, 너 1대1 안 하고 그냥 또 줬지 소극적으로?
창현이 가! 리오 가! 피니시! 아, 경현이가 지금 뒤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어. 바로 가, 바로 가. 은우 가, 은우 가, 은우 가! 가, 은우 먹어도 돼, 가. 먹어, 은우야, 가라고! 도은우, 수비할 때 가서 부딪히고 해봐, 은우. 알았지? 해봐, 공격해. 은우 나가, 너 공격이야. 도은우 공격이라고 나가라고, 빨리. 경현아, 은우 좀 자리 좀 잡아줘. 피니시가 있어야 돼, 거기 박스에선. 피니시! 그래. 피니시! 은우! 상현이 저돌성! 그래. 리오야, 봐봐. 피니시가 있으니까, 슈팅이든 크로스가 있으니까 공격이 나는 거야.
지금 수비 아니고 앞에서 하는 거야. 알겠어?
은우는 그 부딪히는 것만 깨면 은우가 1등인데. 어, 조은우 부딪혀봐. 콘이랑 부딪히지 말고 맨날 사람이랑 싸워. 가, 가, 조은우 가. 가서 뺏어. 부딪혀서 뺏어. 조은우 가. 가! 카운터! 시우, 니가 해! 그래, 니가 해, 그냥. 잘했어. 상현이 빨리 상대 봐야지. 더 내려가. Good! 아이, good 수비. 창현이 빠져나가! 창현아, 지금도 카운터 딱 떨어졌어. 뭐 수비 뒤로 숨은 거야? 그렇지. 우리 리오가 지금 일로 못 주잖아. 리오가 줄 수 있는 곳에 나타나서 해줘야지. 잘했어. 잘했어. 쟤 윤시우 괜찮네. 윤시우 머리가 좋네. 아직 축구 안 해봐가지고. 이시우 인터셉트 하고 나서는 진짜 너 그냥 세상이야. 때려도 되고 막 준척하면서 바바박 다 해도 돼. 그렇지. 가야지 시우야. 이거 니꺼 양보하지 마라 이시우 좀. 아. 그래. 잘 잡아.
은우야, 벌려, 빨리 벌려야지.
해. 자, 바로 은우 사람 어딨어? 창현이 하나 잡아. 은우 이거 잡아봐. 4번 친구하고 싸워봐.
오. 아, 박창윤 또 혼자 오프사이드 걸려. 이제 골 넣어봐. 야, 골 넣어봐. 슈팅해봐. 봐봐. 야, 창윤아, 너 혼자 거기 있어. 봐봐. 박창윤, <laughs> 너 혼자 거기 있다고 자꾸. 호윤이 킥이래잖아. 호윤아, 뒤로 물릴 생각해야지. 가! 카운터 2대1 게임! 피니시 하라 했어. 시우 양보하지 마, 이시우. 경현이 좀 좁혀야지. 은우도 좁혀. 조은우 좁혀. 조은우 좁히라고. 너 미드필드잖아 지금. 은우가 갔어야 되는 거야 이것도. 경현이가 나오고. 은우 좋았어. 은우 한 번 더 와. 은우 또 와. 시우야, 너 운동신경이잖아. 너는 먼저 한 발 그 더 빠르거든. 왜 양보해? 네가 제일 빨라. 아이, 좋았어. 침착. 자, 창윤이 또 오프사이드 걸리려고 움직인다. 박창윤 보자. 오, 조은우 잘했어. 은우 수비까지. 창윤이 그렇지. 1대1 들어가. 이시우 들어가. 이시우 들어가. 봐봐, 시우야. 이시우 cutback 달라 그러고 했었어요. 1대1 조은우 또 상대 어딨어? 1대1 해! 해! 또 경현이 해. 나가 나가. 경현이 나가. 그렇지. 푹! 그렇지. 들어가. 푸시! 박창윤! 그렇지. 그거야 너는. 또 또 또. 어우, 좋아. 좋아. 창윤 좋아 좋아. 창윤아, 박창윤, 너 아까 이거 갔을 때 옆에 슈팅하든가 시우 이렇게 못 봤어? 그러니까 피니시가 없잖아. 저기까지 가면 뭐해? 슈팅이든 크로스든 피니시가 있어야지. 조은우 좋다. 조은우 깨부수고 있다. 호윤이 들어가. 경현이랑 2대1 게임. 진율아, 호윤이 줘. 호윤아, 진율이 경현이랑 2대1 게임. 경현이 받아. 자, 2대1 게임. 은우 또. 자, 이시우 2대1 게임 안 만들어줘? 이시우 안 만들어줘? 이시우 뭘로 할 거야? 그렇지. 해. 푹. 도전해봐. 도전해 너는. 그렇지. 그렇지. 시우야. 그렇지. 그쪽에서 네가 2대1 게임인데 퍼스트 터치 통과야, 공간 침투야, 둘 중에 뭘 해야 돼.
은우야 뒤에 감아놔. 감어. 박창현 뒤에 감어. 박창현 침투! 김리호 들어가. 감어, 감어, 감어. 그렇지. 야, 이시우하고 저기 해야지. 은우가 해야지. 자, 은우야. 은우가 그 시우 줘. 이시우 일로 와. 이시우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시우야 일로 와. 앞에 봐. 자, 앞에 봐. 자, 해. 거기서 2대1 게임해. 자, 달라 그래. 자, 1대1해. 1대1에서 피니시까지 만들어야 돼. 자, 천천히 해도 네 하고 싶은 거야. 자, 슈팅까지 만들어내야 돼. 그렇지. 한 번에. 어이, 허진율 good! 진율! 창윤아, 지금 멀리 도망가는 건 잘하는데 나타나면서 막 빠져나가는 게 없어. 해봐. 진율아, 킥할 것처럼 막 가지고 나와야지. 자, 윤시우 주세요. 자, 김리호 2대 게임. 윤시우! 리오한테 갔으면, 시우야! 윤시우! 리오한테 갔으면 네가 드리블 통과하라 그랬잖아. 박창윤, 창윤이는 저게 이제 클리어 나오면 네가 싸워야 되는데 그렇게 도망가 있으면 어떡해. 가운데로 가. 박창윤, 네가 싸워서 이겨내고 버티고 연결해야 돼. 저 맨 뒤에 저 사람은 뭐 노는 거야? 호윤아, 최호윤, 너 호윤아, 최호윤, 너 제 진율이한테 받아서 너가 풀어 나와봐. 뒤에다 때려놔도 되고, 호윤아 2대1 게임 시켜도 되고, 네가 주는 척하면서 제끼고 나와도 돼. 호윤아, 근데 이쪽으로 플레이를 해. 이쪽으로. 알았어? 왼발로 여기다 놔도 돼. 받아갖고 이쪽으로 가까이 가. 그냥 달라 그래. 그렇죠. 고개 들어. 자, 이거 도와줘야지 경현아. 그렇지, 그렇지. 자, 가만아. 가만놓지 이거 경현이. 앞에가 창현이 앞자리.
너무 좋다. 조은우 깨부수고 있다. 와, 은우. 야, 은우 좋아. 또 은우 1대1 하면 돼. 괜찮아. 바로 수비하면 돼. 바로 수비하면 돼. 카운터. 자, 고개 들고 1대1 해. 또 너 1대1 도전해. 그래요. 도전해. 그렇지. 야, 윤시우가 잘 차냐? 김리호가 잘 차냐? 이시우가 잘 차냐? 이시우 해봐. 이시우야? 오, 인정받는 선수야? 시우야. 시우야. 공 손에 들고 네가 딱 잔디 잘 찾아서 제대로 놓고 차. 슈팅 해봐. 이시우 슈팅할 거로 생각하고 차봐. 거기 그렇게 놓으면 돼? 해봐. 네 생각대로. 자, 골키퍼 맞고 나온 거 놔야 돼. 자, 창윤이 리오. 뭐야? 최호윤이 잘 차는 거 아니냐, 최호윤? 알았어. 자, 창윤이 나가. 빨리 나가. 갑자기 왜 나가? 이리로 나가. 일로 와. 경현이 이거 나와. 경현이 나와. 경현이. 한 번에 먹쳐. 그렇지. 아, 너무 좋고. 이게 이제 호윤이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윤시우, 윤시우. 경현이 좋아. 자, 공격적으로 하자, 시우야, 처음부터. 자, 공격적으로 하자. 그렇지. Good! Good!
라인 봐, 창윤아 라인 봐.
이제 줘도 되는데. 그렇지. 공격적으로. 와우. 카운터! 1대1 창현아, 1대1 1대1 하는 거야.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앞으로 하라니까. Good! 됐다, 걸렸다. 시우 가. 푸시. 경현아, 패스 잘 줘. 패스 잘 줘. 시우 들어가. 니가 해도 돼. 니가 해도 돼. 아, 조은우 욕심 부렸어, 거기서. 좋아. 난 또 거기 가가지고 시우 이렇게 소극적으로 줄 줄 알았는데. 은우야, 돼, 안 돼? 되잖아. 잘했어. 시우 나가, 시우 나가! 호윤아, 이런 거 딱 뺏은 다음에 주지 말고 네가 다 제끼고 골 넣어봐. 너 거 못 뺏어.
창윤이 앞으로 와. 창윤이. 그렇지, 창윤이. 그렇지. 경현아, 창윤이 앞자리에다 계속 놔. 창윤이 거기 있다가 앞자리로 뛰어나가야지. 창윤이 뛰어나가! 뛰어나가! 가! 앞자리. 그렇지. 시우 또. 네가 빨리 던져, 시우야. 일로 와. 시우야, 네가 욕심 부려. 창윤이하고 빨리 2대1 하려고 그러고 막 골 넣으라 그러라고. 그래, 또 가서 도와줘. 공격적으로 해. 와. 이런 거 다 제껴봐, 호윤이. 그렇지. 카운터 네가 해. 골 넣어봐, 골 넣어봐, 슈팅해봐. 야, 슈팅을 하게끔 해라. 애들 훈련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입 다물어줘도 되고 뭐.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진짜 적극적이다 우리 경현이. 너무 이쁘다. 경현아. 아, 또 뛰어간다. 후반 정확하게 가가.